요즘에 제 인생은 아주 조용히 반복되는 규칙안에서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막 새로운 일상은 없고 그냥 집에서 깨작깨작 뭐 해먹고 살고 있어요. 지난번에 시술 때문에 거의 입맛을 잃었다가 몸무게 거의 3kg 정도 빠져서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식욕이 다시 돌아와서 살이 쪄버렸어요, 다시. 저는 요즘 아침 5시 45분쯤 기상해서 6시부터 12시까지 재택근무하고 있어요. 12시 일 끝나면 점심 먹고 산책하고 도서관 갔다가 한 4시경에 집에 다시 돌아와서 저녁 준비하고 저녁 먹고 한국 드라마 보는 게 일상이에요. 예전에는 이런 반복되는 일상이 정말 지루하고 벗어나고 싶어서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그렇기도 한데 지금은 그냥 이런 루틴이 있다는 것에 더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진짜 신기한 게 같은 콜센터 일인데도 예전 2022년도에 제가 이 일을 했을 때는 너무 하기 싫어서 전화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뛰고 긴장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상하게 재밌다고 해야 하나? 제가 너무 할 일이 없고 심심해서 그런지 이제 전화상으로 고객들하고 대화하는 게 일처럼 느껴지지 않고 재밌다고 느껴지나 봐요. 가끔 한숨 나오게 하는 고객분들도 있지만 그런 감정들이 제 몸 안에 스트레스로 쌓이지 않게 하려고 노력해요. 요즘은 단백질 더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고 되도록 다양한 식재료로 요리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살사 소스가 아니라 파스타 소스인데 그냥 여기다가 찍어 먹으려고요. 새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또르띠아 칩스. 제 일상도 지루한 반복인데 음식도 맨날 똑같은 것만 먹으면 지루하니까 요즘엔 제가 냉동 피자도 사보고 시판 돈가스 소스도 사다가 돈가스도 만들어 봤어요.
주말 루틴은 일주일 동안 먹을 식료품을 여러 군데 마트에 들러 사는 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최소 왕복 3시간은 걷는 것 같아요. 이날도 월마트 가서 이것저것 꼼꼼히 둘러보고 평소 안 사보던 식재료 사봤어요. 월마트의 김치라면이 한국마트보다 더 싸게 세일하더라고요. 그리고 월마트 같은 대형마트의 과일 야채는 동네 작은 마트보다 비싸서 감하고 귤, 사과는 동네 마트에서 샀어요. 제가 이런 냉동 피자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니까. 근데 제가 벌써 반은 먹었고 <laughs> 뒤집혔다. 여기에다가 제가 토마토랑 벨 페퍼 조금 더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전 유제품 잘 안 먹으니까 치즈 같은 거 잘 안 사는데 진짜 오랜만에 사봤어요.
이게 의외로 치즈랑 그 위에 토핑을 더 안 얹으면 너무 밋밋할 것 같아요.
올리브는 스페인산인데 병에 든 다른 브랜드 올리브 중에 가장 쌌어요. 근데 만족해요. 샐러드에도 넣고 파스타 먹을 때도 먹고 피자 먹을 때도 먹고. 냉동 피자 미디움 한 판에 이거 4불이었거든요. 가끔 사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엔 먹방만 있고 요리 영상은 없어요.
저는 시판 소스 맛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옛날에 유학 시절에 처음에 한 번 딱 먹어보고 제 입맛에 아니라서 사 먹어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룸메이트가 이걸 먹길래 저도 한번 사와봤어요. 그때는 너무 생소한 맛이라서 싫어했나? 지금 먹으니까 맛있네요. 역시 입맛이 변했나 보다.
새우 먹다 남은 소스랑 같이 먹으려고 시금치, 파프리카, 당근, 양파 넣은 오믈렛 만들었어요. 요즘 단백질 섭취 늘리기 위해서 매일 계란 2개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밴쿠버 마트에도 김치 여러 브랜드 많이 파는데 룸메이트들 산 김치 먹어보니까 너무 맛이 없어서 제가 무 사다가 깍두기 만들었어요. 콜센터는 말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밥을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해요. 근데 요즘 들어서 제가 절실하게 느끼는 건데 이렇게나마 요리를 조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에 감사해요. 제 룸메이트가 코스트코에서 오트 큰 거를 1+1에 샀나 봐요. 유통기간 내에 다 못 먹을 것 같다고 저에게 한 봉지 큰 걸 줬어요. 그래서 냉동베리, 호두, 아몬드 우유, 치아씨드 사다가 오트밀 만들었어요. 아침 새벽 6시에 일 시작해서 8시쯤 배고플 때 쉬는 시간에 아침으로 먹어요.
이거 오트밀 되게 오래간만에 먹어봐요, 아침으로.
그러니까 아침, 점심은 뭔가 건강하게 먹는데 저녁은 아무거나 포만감 있게 먹는 것 같아요. 계란, 사과, 빨간 벨 페퍼, 당근, 올리브를 넣고 바바 간누즈라는 것을 소스로 넣을 거예요. 이 바바 간누즈는 중동의 음식으로 구운 가지를 으깨어 올리브 오일 및 향신료와 섞어 만든 거래요.
이거는 제가 일 끝나고 약간 점심 겸?
오늘도 일 끝나고 공원에 와서 산책하고 있어요. 산림욕하고 있어요.
그냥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제 인생은 아주 조용히 반복되는 규칙안에서 흘러가고 있어요.
겨울에는 해 나는 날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비가 주로 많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 날 때 나와서 산책해줘야 돼요. 컴퓨터 들고 왔으니까 도서관에 가서 영상 작업하려고요. 우와, 이 나무는 쓰러졌나 보네. 와, 비밀의 화원이구나.